바디프로필 또는 시합 준비 직후 극한의 다이어트 상태에서 대부분의 분들은 보상 심리로 폭식을 합니다. 평소에 먹지 않던 자극적인 음식으로 폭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이어트 직후 현실적으로 지킬 수 있고 효율적으로 벌크업 가능한 식단법은 일반식 섭취 가이드라인, 벌크업 칼로리를 설정할 때. 안녕하세요, 충우티비입니다. 유튜브에 다이어트 식단, 다이어트 방법에 대한 영상은 상당히 많고 벌크업 관련 영상도 많아지고 있는데 다이어트 직후 현실적으로 가능한 벌크업 식단에 대한 영상은 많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식단은 굉장히 체계적으로 진행하는데 다이어트 후에는 체계가 사라지고 운동 식단을 놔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다이어트 후 계획이 있더라도 막상 맛있는 음식을 먹는 순간 모든 계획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후 보상 심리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폭식을 하고 몇 주 만에 체중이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 이상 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근육을 붙이고 정말 사이즈를 키우고 싶다면 벌크업 기간이 다이어트 기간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트 직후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현실적으로 가능한 벌크업 식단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나 다이어트가 끝날 예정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우선 다이어트 직후 몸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야 합니다. 오랜 다이어트 기간 동안 유지 칼로리보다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하면서 많은 감량을 위해서 클린하고 깔끔한 음식들 위주로 먹습니다. 또 극한의 다이어트 상태가 되면 운동 강도, 컨디션 등 여러가지 기능이 떨어지면서 소화 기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바디프로필 또는 시합 준비 직후 극한의 다이어트 상태에서 대부분의 분들은 보상 심리로 폭식을 합니다. 소화 기능도 떨어지고 오랜 다이어트로 위가 줄어든 상태에서 평소에 먹지 않던 자극적인 음식으로 폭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엄청난 속도로 몸무게가 올라갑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 몸무게가 전부 지방이 아니라 대부분이 수분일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폭식이 아닌 지속적인 폭식을 하면 지방이 붙는 비율은 빠르게 올라갈 거라 생각합니다. 다이어트 식단, 클린식은 대부분 소화 흡수에 좋고 포만감을 잘 느낄 수 있는 음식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직후 폭식하면서 먹는 음식들은 자극적이면서 소화에 어려운 음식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략적인 소화 흡수 시간으로는 탄수화물이 약 한 시간, 단백질은 약 두 시간, 지방은 약 세 시간 정도인데 다이어트 직후 지방이 높은 음식인 튀김 종류 또는 크림이나 각종 첨가물들이 들어가 있는 빵, 디저트, 도넛 이런 종류들은 그람수, 포만감 대비 칼로리가 어마어마하고 소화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직후 폭식을 하면 속이 굉장히 불편해지고 오히려 더 괴로워집니다. 예를 들어 쌀밥은 백 그램당 약 백오십 칼로리지만 다이어트 후 많은 분들이 먹는 크리스피 크림 도넛은 백 그램 기준 사백사십칠 칼로리입니다. 그렇게 다이어트 직후 고칼로리 음식으로 폭식을 하면 몸은 그 음식을 다 받아들이지 못하고 소화도 다 못 시키기 때문에 몸이 붓고 심하게 부종이 오는 것입니다. 또 몸에서 체지방이 하는 역할이 상당히 많은데 현대사회에서는 체지방이 많은 상태, 비만으로 인한 문제가 많아서 지방은 무조건 좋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지방이 몸에서 하는 역할은 상당히 많고 그래서 지방이 너무 적은 상태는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몸은 생존이 일 순위이기 때문에 극한의 낮은 체지방률인 상태에서는 몸은 음식 영양소를 엄청 원하게 되고 음식들이 들어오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몸에 흡수하고 저장하려고 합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다이어트 직후 자극적인 음식을 폭식하려고 하기보다 영양소가 풍부하고 소화 흡수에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는 음식들로 먹어주면 그 좋은 영양소들을 효율적으로 몸에 소화 흡수하고 저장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음식들로 소화에 불편함이 없는 선에서 천천히 음식의 양을 늘려나간다면 벌크업에 매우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직후가 벌크업에서 상당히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벌크업하기 좋은 체지방률은 남성분들 기준 십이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미 다이어트 직후 몇 주간 폭식을 하고 체지방률이 십오 퍼센트가 넘은 상태에서 벌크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벌크업을 해도 근육이 잘 붙을 수는 있지만 이미 체지방이 많이 붙은 상태가 돼버리고 가장 효율적으로 벌크업 할 수 있는 시기를 놓친 거라 생각합니다. 또 극한의 다이어트를 하면서 몸은 회복이 필요하고 안정적으로 서서히 회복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짧은 기간 갑작스럽게 폭식으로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 그 이상을 늘리면 건강에도 매우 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이어트 직후 현실적으로 지킬 수 있고 효율적으로 벌크업 가능한 식단법은 무엇일까요? 식단의 백 퍼센트 정답은 없지만 여러 번의 다이어트를 하면서 느낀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다이어트 끝난 당일에는 정말 먹고 싶었던 음식을 미리 생각해 둡니다. 거기서 몸에 너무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적절하게 있는 맛있는 음식들로 선정을 합니다. 충우티비의 맛있는 일반식을 고르는 기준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소화가 너무 오래 걸리는 음식들보다는 탄단지가 골고루 들어가면서 소화에 부담이 없는, 그리고 맛있는 음식들입니다. 너무 자극적인 튀김이 가득한 중국 음식이나 각종 빵과 디저트류, 튀김 종류는 가능하다면 적게 먹거나 덜 먹고, 추천하는 음식으로는 밥과 고기 종류, 한식 종류, 감자튀김을 제외한 수제버거 이런 종류를 개인적으로는 선호합니다. 단 음료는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기 때문에 당이 많이 들어간 음료보다는 이런 제로 음료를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 직후 그리고 다음날 하루 종일 일반식 또는 맛있는 음식을 먹기보다는 약속이 없거나 혼자서 식사할 때는 평소에 먹었던 깔끔한 음식으로 식사를 하고, 지인과의 약속 또는 하루에 한 끼에서 많게는 두 끼를 앞에서 말씀드린 최소한의 가이드라인만 지키면서 맛있게 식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후 벌크업 칼로리를 설정할 때 저는 현실적이면서 유지 가능한 방식으로 칼로리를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에 따라서 유지 칼로리는 상당히 차이가 크지만 본인이 설정한 벌크업 칼로리가 하루에 삼천 칼로리라고 한다면 약속이 있거나 주말에 지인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을 미리 생각을 해두고 평소에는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 칼로리로 유지 칼로리보다 조금 덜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인과의 약속에서는 삼천 칼로리보다 조금 더 섭취하는데, 이렇게 하면 약속이 있거나 중요한 자리에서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일주일로 봤을 때는 본인이 설정한 칼로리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다이어트 후 완전 백 퍼센트 본인이 설정한 식단 칼로리 내에서만 섭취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사람은 기계가 아니고 다이어트 후에는 지인과의 즐거운 자리를 즐기면서 음식에 대한 두려움, 음식에 대한 강박을 이겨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심리적으로 만족감과 즐거움을 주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시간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이어트 직후 음식에 대한 강박을 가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일반식 섭취 가이드라인, 현실적인 벌크업 식단 칼로리를 설정을 한다면 그러한 두려움과 강박이 조금은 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평일에는 본인이 설정한 칼로리에서 잘 먹다가 주말이 되면 하루 종일 오늘은 치팅데이야 라는 마인드로 맛있는 음식을 계속 먹는 거는 폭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일이 없다면 본인이 평소에 먹던 깔끔한 식단을 계속 섭취를 하면서 한 끼, 많게는 두 끼 정도를 일반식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 때도 식단만을 섭취를 했는데 벌크업 할 때도 이렇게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하면서 식단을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몸이 발전하고 근육을 붙일 수 있는 기간은 벌크업 기간이고, 그래서 사실은 벌크업 식단이 더 중요합니다. 현실적으로 일상생활도 즐기면서 진행 가능한 벌크업 식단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반식을 먹더라도 대략적으로 본인이 얼마나 먹었는지 유추할 수가 있어야 하는데, 해당 음식의 재료, 성분을 검색하고 공부하면서 튀김 종류는 왜 칼로리가 높은지, 디저트 종류가 그람수 대비 칼로리가 얼마나 높은지 등 하나하나 알아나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요즘에는 어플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하긴 않지만 일반식 일 인분의 대략적인 칼로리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공부해 나간다면 지인과의 약속을 즐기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도 체지방이 빠르게 붙지 않고 벌크업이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벌크업 식단 방법과 함께 궁금한 점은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바디프로필, 다이어트, 벌크업 등 다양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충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